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아이 수연 금철화였어요. 수연 금철화였었는데 세상에나 여기 철화는 홀랑 다 풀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찌질찌질 얼굴 만들어 놓은 거 보실래요? 아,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요거 봄쯤에 4월, 5월쯤에 분갈이를 해놓은 아이였었는데요. 세상에 여기 요렇게 생얼도 나와요. 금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가운데는 있잖아요. 요게 프릴수연이에요. 그러니까는 프릴수연이 수연하고 이제 교배가 된 애 같은데, 그때 요게 가운데 하나 생뚱맞게 있어서 제일 안 이뻤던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해놓은 거였었거든요. 근데 요거 영상 찍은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심었을 때는 얘가 이렇게 크지를 않았어요. 크지를 않고 더 밑에 있었는데 얘가 이제 자라서 쑥 올라오면서 이렇게 밑에 애들이 이렇게나 세상에 많이 만들어 놨는데, 요런 애들은 이제 한 번씩 손을 봐줘야 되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그때 요거 심을 때 있잖아요. 얘가 이제 가운데 얼굴이 너무 커서 요 지지를 못할 것 같아서 요 지지대를 하나 세워줬어요. 근데 또 보면은 요렇게 하나가 얘가 목대가 약해가지고 이제 자구를 이게 철화였었는데 자구를 생얼로 풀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여러 개 목대 하나를 가지고 여럿이서 나눠 가지다가 보니까 이렇게 목대가 가늘어져서 밑으로 이렇게 쭉 쳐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그래도 이게 철화였었잖아요. 그러니까는 통판으로 올라왔다가 위에서 이제 다 풀어진 거예요. 근데 얼굴이 아이고 완전히 말도 못해요. 그냥 엄청나게 작아요. 작은데 이렇게 수연들이 자구를 잘 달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속가 요거 위에 요런 애들 좀 잘라주고 싶기도 한데 잘라주면 또 불쌍하니까 요 아이들 하엽을 좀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처진 애들 요런 거를 마감토를 다시 한번 올려봐 줄까 싶어요. 이 아이는 그때 심었을 때 얘가 가운데 하나 쑥 올라와서 못 났어. 수형이 못 났었어요. 수형이 못 났었는데 세상에나 이렇게 자구를 많이 만들어 놨는데 요거 조금 요 하엽이 지금 안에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요렇게 하엽이 많이 있으면은 겨울에 이제 안에 들어와 있어서 습하잖아요. 습하니까는 요 하엽을 조금 떼어서 정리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요런 너무 지금 빡빡해요. 인간적으로. <laughs> 얘는 좀 너무 심해요. 이게 뭐예요 <laughs> 도대체. 근데다가 또 그때는 사이즈가 작았던 관계로 제가 요거를 있잖아요. 요 앞쪽으로 몰아서 심어서 요 뒤가 요렇게 횡해요. 그래서 그때 요거를 할 때 분갈이를 해줘, 저기 뭐 마감토를 올려줬었는데, 요런 애들은 아이고 조금 더 여기서 이제 조 애기들이 너무 작잖아요. 너무 작아가지고 요거를 다시 분갈이 해주기는 좀 그래요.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그냥 이쁘게 자라게 그냥 내버려 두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네들 수연이 물을 좋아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물 관리를 할 줄 아니까는 뭐 7월 달에 작년에도 뭐 7월 달에 분갈이를 해도 저는 잘 살아요. 근데 또 생각보다 요 수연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환경이에요. 그러니까는 물을 좋아하는데 물을 좋아한다고 하니까는 물을 자주 주잖아요. 근데 그 자주 주는 그 빈도를 잘 맞추셔야 되는데 그냥 물 좋아한다고 그냥 계속 주는 거는 안 되고요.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까요? 요거는 환경에 따라서 물 주는 주기가 다 틀려서 어떻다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요즘 뭐 수입 들어온 수연들 싼 애들 저기 뭐 엄청나게 군생들 싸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런 애들을 진짜 어려워하시는데, 얘네들이 물을 좋아하면은 환기가 엄청 잘 돼야 돼요. 환기에 엄청 신경을 써 주셔야 되는데 그냥 다른 애들하고 똑같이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물러서 잘 가는 건지 어떤지 글쎄, 저는 요거를 베란다에서 그 키우는 언니들이 아유 죽었어요, 잎장 다 떨어뜨렸어요 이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너무 습해서 그렇거든요. 너무 습해서 그러는데 수연은 또 요거는 안에서 키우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베란다 안에서는 너무 습하고 또 인제 키핑장에서는 요런 애들이 또 엄청나게 잘 커요. 그래서 키핑장에서 키우는 언니들 거를 인제 한번 보면은 이 수연에 대한 사랑이 새록새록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또 키우고 또 죽이고 또 키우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얘가 수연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애들 물 달라 그러면 물 주고 뭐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저는 되게 잘 돼요. 근데 언니들은 요거를 엄청나게 어려워하시는데 왜 어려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원래 알면은 쉽고 모르면은 어렵거든요. 모르면은 어려운데 언니들이 물을 주실 때 전체적으로 전부 다 싹 다 같이 주는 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물을 잘 안 준다고 했잖아요. 물을 잘 안 주는데 그 대신에 지나다니다가 물이 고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걔만 데리고 가서 저면을 해요. 그러니까는 물을 줄 때 전체 관수는 거의 안 해요. 그게 전체 관수를 하게 되면은 화분이 큰 애도 있고 작은 애도 있고 물을 좋아하는 애도 싫어하는 애도 있잖아요. 근데 화분이 작은 애들은 더 자주 달라고 하잖아요. 더 자주 달라고 하는데 또 화분이 큰 애들은 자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 주는 주기가 틀려지니까 제가 최대한 화분이 작으면은 조금 상토를 많이 쓰고 화분이 좀 크면은 베란다 전용 흙에 그냥 심어요. 그러니까는 그 흙을 잘 요렇게 배합을 해야 되는데 언니들이 배합은 잘 못하잖아요. 흙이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니까. 근데 일단 뭐 어디에서 뭐 싸게 주면은 또 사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좀 흙을 조금만 신경을 써서 내가 조금 흙을 알아야 요 수연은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물을 좋아하는 애니까는 제가 상토를 다른 애들 베란다 전용 흙에다가 심은 게 아니고 상토를 따로 더 줬어요. 따로 더 줬는데 이렇게 화분도 작잖아요. 화분도 작은데 다른 애들 저기 뭐야 베란다 전용 흙에다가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 얘는 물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면은 맨날 물 달라 그래서 번거로워서 안 돼요. 그러니까 번거롭지 않게 얘는 상토를 조금 더 주고 다른 애들하고 비슷하게 물을 주는 주기를 맞추거든요. 그런데 얘는 그래도 중간중간 또 따로 줘요. 따로 챙겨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애들이 맨날 쪼글쪼글해요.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는 여기 환경에 따라서 물 주는 주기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언니들이 분갈이를 해놓고 그냥 쭈글쭈글 하면은 그때 물을 주면 되는데 전체 관수를 자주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다육이 죽이기가 쉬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 관수를 잘 안 해요. 그러니까는 전체 관수를 할 때는 뭐 어차피 작은 애들은 자주 달라고 하니까는 작은 애들은 중간중간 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 관수를 할 때는 큰 애들 위주로 주거든요. 큰 애들은 한 번 주면은 그 흙이 오랫동안 젖어 있으니까 큰 애들 위주로 주는 건데, 어쨌든 요거는 물 주는 것도 언니들마다 이 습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습관은 한번 습관이 들면은 요게 쉽게 고쳐지지가 않는데 한번 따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 관수는 큰 애들 위주로 주는 주기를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또 요런 작은 애들은 지나다니다가 볼 때마다 쭈글쭈글해요. 그러면은 그냥 저면 관수를 해요. 한번 그러니까 한번 줄 때 왕창, 그 다음에 찌질찌질 주지를 않아요. 찌질찌질 주잖아요. 그러면은 환경이 습해져서 너도 나도 다 웃자라요. 근데다가 얘네는 또 수연은 성장 속도도 엄청 빨라요. 성장 속도도 빨라가지고 얘네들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자구를 엄청나게 만들어 놔요. 요거 분갈이하고 뿌리 내리고 한 두 달만, 분갈이하고 한 두 달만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자구가 더블로 늘어요. <laughs> 더블로 늘어서 엄청나게 잘 자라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요런 애들은 조금 따로 신경을 쓰시면은 좋은데, 저처럼 그냥 물 고플 때 얘만 데리고 가서 물을 주고 그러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 제 생각인데. 한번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대신에 물을 주면은 한번 줄 때 왕창, 안 줄 때는 그냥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면은 물 주기가 훨씬 더 쉬워요. 그러면은 요거, 아이고, 여기 너무 얼굴이 작아가지고 이거 하엽도 안 보여요. 하엽도 안 보이는데 여기 뒤에가 하나 이렇게 쳐졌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목대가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저 뒤에다가 마감토를 좀 다시 한번 해줄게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얘는 마감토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마감토가 돼 있으니까 저거는 그냥 마감토 돼 있는 거는 그냥 내버려 두고요. 여기 마감토가 흙을 빨리 말려줘요. 그래서 제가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지금 거의 쓰고 있는 게 이 생토보를 많이 쓰고 있는데, 얘를 이렇게 잘 넣어서 얘가 똑바로 자랄 수 있게 이 목대에 힘이 생길 때까지 이렇게 지지할 수 있게 이렇게 뒤쪽으로 이 돌멩이들을 올려줄 거예요. 얘도 지금 목대가 그래도 나름 굵은데도 조금 힘이 없어요. 목대가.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 요렇게 자라는 거 봐가면서 계속 요렇게 똑바로 위로 이쁘게 자랄 수 있게 관리를 좀 해 주셔야 돼요. 한번 처음에 분갈이 했을 때 한번 그냥 전부 다 이렇게 마감토 해줬으니까 됐어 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요 다 자라는 수형을 봐가면서 요렇게 요 뒤쪽이 지금 넓잖아요. 뒤쪽이 넓어서 요 돌멩이를 이렇게 큼직한 거를 하나씩 올려주는데, 요렇게 올려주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아까처럼 이제 못 보고 지나가잖아요. 그럼 그냥 얘네 뒤로 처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통 앞에만 보잖아요. 앞에만 보는데 이렇게 뒤에도 화분을 돌려서 뒤에도 이렇게 한 번씩 살펴보시고, 또 요 수연이 또 깍지도 생기고 균도 잘 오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진짜 생각날 때마다 균지 충제를 해줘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는 근데 생각날 때마다 너무 자주 해주게 되면은 요 약에 대한 면역이 생겨서 내성이 생겨요. 그래서 약이 안 듣게 되니까 저는 그냥 봄가을에 한 번씩밖에 안 해주거든요. 봄가을에 한 번씩밖에 안 해주는데, 또 요 수연들은 또 밖에다가 내놓으면은 <laughs> 화상도 잘 입어서 요것들이 까칠해요. 까칠해서 그냥 저는 얘는 밖으로 안 내보내요. 그냥 늘 안에 있어요. 날씨가 이제 좀 저기 되고 그러면은 따뜻해지고 그러면 밖에도 나가야 되는데 얘는 내보내지 않아요. 밖에 내보내면은 화상도 잘 입어요. 완전히 깨순이 돼서 겁나 못 나져요. 못 나지는 애들은 그냥 안에서 그냥 온실 안에 화초처럼 키워야 돼요. <laughs> 이렇게 앞쪽으로 제가 몰아서 심어놨잖아요. 그랬더니 여기 지금 앞으로 싹 몰려 있어서 앞에서 보면 이쁜데 뒤에서 보면 횡 하니까 저 뒤쪽에다가 덕분에 마감토도 해주고 이렇게 얘가 여기는 철화예요 또. <laughs> 근데 <laughs> 너무 작아요. 지금 여기 얼굴도 보면은 제 손톱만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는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데, 엄청나게 작은데 이런 것도 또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아이고 찌질찌질해도 귀여워요. <laughs> 그래서 아이고 어때요? 요 정도로 해주면 됐죠. 여기 뒤에도 아까 처졌던 애도 이렇게 동그라미로 요 목대 밑에서 딱 붙어서 자랄 수 있게 이렇게 좀 지지되게 되게 이렇게 돌멩이도 올려줬잖아요. 그러니까는 횡했던 부분이 조금 덜 횡해 보이기도 하고, 얘가 지금 물이 고파요. 그래서 요거를 해주고 하엽을 떼어주고 제가 물을 줄까 하고 얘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또 물이 고프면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쪼글쪼글 하니까는 요럴 때 저면을 한번 해주는데, 요런 애들은 조금 지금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저면까지는 아니고 그냥 물에다가 한번 넣었다가 꺼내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요거 이렇게 잘 하엽 정리 잘 해줬잖아요. 꺼낸 김에 어차피 물 좀 줘야 되니까는 저 자구를 좀 쑥쑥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요. 그러면은 프릴수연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이거 프릴수연인데 목대가 너무 좋은데 밥이 시원찮아요. 근데 밥이 시원찮은데 목대가 좋으니까 제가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얼굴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나 있어요. 일곱 개나 있는데 요거 이렇게 클 필요가 없어요. 잎장 이렇게 큰 잎장은 이렇게 잘라주잖아요. 그러면은 좀 얼굴이 이뻐지지 않을까 싶어서 잘라줬는데, 그냥 목대가 좋아서 데리고 온 애라 이런 얼굴은 목대가 좋으면은 얼굴 만드는 데는 시간이 안 걸려요. 얼굴은 한 3달이면은 3달 한철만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요거 제가 데리고 와서 물을 줬는데 농장에서 물이 많이 고파가지고 요렇게 하엽이 지고 있어요. 근데 목대가 이렇게 좋은 애들은 이 얼굴은 얘네가 한 2달만 분갈이 해놓으면은 한 2달만 지나면은 얼굴이 배로 늘어요. 근데 목대가 안 좋은 거는 목대는 있잖아요. 요거 만들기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목대는 몇 년 있어야지 요렇게 목대가 튼실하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을 목대가 좋은 애들을 키우면은 얼굴은 금방 커지는데 얼굴이 쟤처럼 <laughs> 얼굴이 저렇게 많은 애를 저거를 분갈이를 해 놓잖아요. 근데 거의 제가 한 6개월 넘었어요. 분갈이 해 놓은 지. 6개월이 넘었는데 쟤는 목대 좋아지려면은 좀 몇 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요렇게 좋은 목대를 하나 떡하니 심어놔도 엄청나게 예쁠 것 같은데 얘도 프릴수연이잖아요. 근데 프릴수연들이 요렇게 분지도 잘해요. 분지도 잘하고 자구도 잘 만들어요. 그래서 요런 애들을 하나 생뚱맞게 심어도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목대가 큼직하잖아요. 목대가 큼직해서 요런 애들을 하나 떡하니 요렇게 심어놔도 요 얼굴은 요렇게 다져지면은 얼굴은 다져져야 되잖아요. 근데 진짜 줄리아나랑 진짜 많이 닮았어요. 이렇게 얼굴 작아진 거 보면은 줄리아나랑 엄청 닮았는데 요런 애들은 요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또 이렇게 큰 거는 얘는 그냥 캉캉이나 진짜 입장 큰 그런 애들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좀 입장 좀 잘라주고요. 이렇게 반하엽지면은 보기가 흉해서 제가 요런 거 입장을 잘라버려요. 근데 또 요렇게 잘라놓고 요 가운데만 보면 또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또 분갈이를 하면은 요 하엽 몇 장은 남겨놔야 얘네들 하엽 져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이 작아져야 이쁘니까 요런 애들은 그냥 요런 데로 키우고 얼굴은 넙대대해요. 그리고 또 요걸 보시면은 얘는 이렇게 3두로 분지를 하고 있는데 지금 3두로 분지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또 목대는 엄청 좋아요. 제가 또 부지런히 또 하엽 정리는 <laughs> 엄청 잘해요. 하엽 정리는 부지런히 엄청 잘해가지고 애들이 가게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깔끔하기는 해요. 근데 이쁘잖아요. 이렇게 목대가 튼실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요거를 하나 더 칸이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쁘기는 할 것 같은데 언제 요렇게 <laughs> 얼굴이 작아질까요? 얘도 이제 한 내년 봄쯤 되면은 얼굴이 엄청 풍성해질 것 같기는 한데 이제 나중을 보고 요런 애들은 데리고 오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 이쁜 애들은 지금 당장 잘 나가요. 근데 요렇게 목대가 좋은 애들이 목대가 좋은 애들 요거 분지 요렇게 분지를 많이 하잖아요. 분지를 잘해서 한 내년 요 분갈이 해놓고 한 2달만 지나면은 아주 그냥 애들이 미어 터지니까 요런 애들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요렇게 쌍두, 삼두, 삼두, 그 다음에 얘는 6개라 그랬나요? 7개라 그랬나요? 근데 얘는 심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밑에 자구를 잘라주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여기 위에 굵은 목대들만 키우고 굵은 목대들만 키우고 여기 지금 얼굴이 제일 이쁘니까 요 제일 이쁜 <laughs> 애기를 하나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요런 애들은 또 심어놓으면 또 금방 이쁜데, 근데 고민이 뭐냐 하면은 요거 잘라서 버리고 싶어요. 잘라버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요 위에 얼굴이 가지런해서 이뻐요. 그러니까 나 하나만 딱 생뚱맞게 좀 긴 화분에다가 하면은 이쁠 것 같은데 긴 화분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있을 여기저기 요즘 화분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은 일단 요거를 제가 물을 줬다고 했잖아요. 물을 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흙이 적당히 부슬부슬 떨어져요. 적당히 말랐어요. 그래서 요거를 생뚱맞게 하나 심어서, 저는 수연이 지금 제가 저거 저 뒤에 저 철화 심어놨던 거 저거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쁜 애들은 이제 다 시집가고 없는데, 또 그래서 없는 애들은 또 농장에서 이제 뭐 프릴 수연이든 그냥 수연이든 그런 애들은 제가 보기만 하면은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목대가 너무 좋잖아요. 보통 이 수연들도 이렇게 얼굴이 많으면은 적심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이렇게 얼굴이 시원찮아도 이 목대를 보고 저는 애들을 데리고 오거든요. 근데 목대를 보고 데리고 오는데 언니들은 얼굴이 이쁜 애들을 좋아해요. 근데 요거를 있잖아요. 요 목대를 이렇게 키우려면은 몇 년을 키워야 돼요. <laughs> 몇 년을 키워야지 요런 목대가 되는데 얼굴은 3달이면은 엄청나게 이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몇 년 키워서 요렇게 목대를 만드실래요? 아니면은 3달 키워가지고 애들을 얼굴을 이쁘게 만드실래요? 저 같으면은 3달 키워서 얼굴을 이쁘게 만드는 게 좋아요. 얘 이제 한 3달 있다가 내년 봄쯤에 언니들한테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걔가 걔예요 하고 놀래는 언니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요 목대가 튼실하니까 와, 요거 자고 아, 요거를 떼야 되는데 떼어야지. 요 위에 얼굴만 있어서 예쁘거든요. 떼어야 얼굴만 있어서 예쁜데 아, 또 요거를 어찌할까 싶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즘 뭐 수연 군생들 뭐 저기 된 애들 있잖아요. 수입 들어온 애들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니까 언니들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아이고, 저는 이런 목대 좋은 애들이 좋아요. 수입 군생도 이쁘기는 이쁜데 아이고, 그 쭈글거리는 게 보기가 싫어요. <laughs> 쭈글쭈글 해가지고 그거 분갈이 해놔도 쭈글쭈글, 올 때도 쭈글쭈글. 아, 진짜.
근데 뿌리 잘 내려서 키우면은 엄청나게 이쁠 거예요. 수연은 언니들이 죽이고 또 사고 죽이고 또 사고 하는데 요거를 진짜 잘 키우는 방법을 딱 요렇게 키우세요 하고 가르쳐 주면은 제일 좋아요. 근데 환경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 어떻다 저떻다 말을 못해요. 환경에 예민한 애들이라. 그러니까 어쨌든 얘네는 비닐하우스에서 잘 자라는 애들이에요. keeping장에서 얼굴도 예쁘게 잘 자라요. 그러니까는 언니들이 비닐하우스 keeping장 친구 있으면은 keeping장 가셔서 환경을 한번 보고 오시면은 키우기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말로 해준다고 해가지고 이게 잘 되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말을 해줘도 요 언니들 물 주는 주기나 요런 거에 따라서 다르니까 그거는 언니들이 잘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화분을 찾아올게요. 이렇게 모양이 꼭 바위 같은 <laughs> 요런 화분을 골랐는데요. 여기 입구가 좁아요. 그래서 입구가 좁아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엄청나게 깜찍하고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요 밑에 자구가 방해가 돼요. 그죠? 자구가 있어서 이쁘지가 않아요. 얘만 가운데 하나 생뚱맞게 이렇게 서 있어야지 이쁘거든요. 근데 요렇게 입구가 좁은 화분에다가 심는 거는 이런 게 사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다가 또 이게 밑에서 나와가지고 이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과감하게 <laughs> 불쌍하지만 어쩔 수가 없고요. 요 목대를 이쁘게 보여야 되는데 쟤네가 이 이쁜 목대를 숨기게 만들어요. 근데다가 요게 아까 여기 자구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묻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키가 너무 커서 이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는 이 바란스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쟤들을 딱 떼어서 요렇게 얘만 하나 요 정도로 심어주면은 엄청나게 이쁘게 완성이 될 것 같아서 저 자구들이 <laughs> 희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흙을 잘 넣어주고요. 얘네들은 수연은 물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상토를 더 섞었어요. 베란다 전용 흙에다가 상토를 더 섞어서 얘네들이 물을 자주 달라고 안 하게 해요. 그래야지 이쁘게 잘 키울 수 있어요. 물이 고프면은 얘네들이 또 반하엽이 지잖아요. 반하엽이 지는데 제가 물을 자주자주 못 챙겨줘요. 자주자주 못 챙겨주니까 반하엽 지는 것도 예방하고 그래야지 얘네가 이쁘게 잘 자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상토를 조금 더 넣어서 물이 머물러 있는 시간을 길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는 어떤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모습이에요. 딱 목대만 하나 떡하니. 진짜 생뚱맞죠? 진짜 생뚱맞은데 요런 애들이 이제 요렇게 심어 놨잖아요. 근데 요 목대에서 나오는 자구들은 살려주지 않을 거예요. <laughs> 살려주지 않고 요 위에 굵은 목대에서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요런 목대에서 여기 지금 두 개나 달렸어요. 진짜 눈꽃만큼 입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 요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애들만 이쁘게 키울 생각이에요. <laughs> 그러니까는 요 얼굴 밑에서 나와서 요 위만 요렇게 풍성해지게 얘가 조금 더 묵어서 한 1년 정도 지나면은 한 이만큼 자랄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되면은 엄청 예쁠걸요. 요 화분도 엄청 잘 어울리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생뚱맞게 했는데 요 못난이는 못난이 자구 자른 거 꼽아주지 않을 거예요. <laughs> 얘는 이 목대가 이렇게 보여야 이뻐요. 그러면은 요 정도만 흙은 요 정도만 넣어주고요. 얘가 밑에가 이렇게 뚱뚱해 가지고 흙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흙도 많이 들어가니까 이 정도만 해주고, 얘네는 뭐 어차피 목대로 자라는 애들이라 이렇게 목대가 좋잖아요. 근데 뭐 굳이 저렇게 못난이들까지 키우고 싶지 않아요. 겨울이라 자리도 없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있으면은 수형을 다 망가뜨려 가지고 제가 원하는 수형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저렇게 아예 어릴 때 그냥 싹 잘라줬어요. 그러면은 얘는 입구가 휑하니까는 얘는 마감토를 나중에 할게요가 안 돼요. 지금 해줘야 돼요. 그럼 여기 입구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마감토를 지금 해주고요. 뭐 애들이 얼굴이 커가지고 입구를 다 가리면은 뭐 마감토 나중에 해줄게요가 되는데, 요런 애들은 이렇게 횡해서 지금 이렇게 해놔야 이뻐요. 그죠? 그리고 마감토 하기도 좋잖아요. 입구가 횡하니까. 그럼 이렇게 꼼꼼하게 마감토 잘 올려주고요. 아이고, 됐어요. 지금은 조금 생뚱맞기는 하죠. 근데 몇 달 후를 보고 분갈이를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잘 됐는데요. 조금 화면이 어두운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세요. 불을 켜놓고 찍는데도 이렇게 화면이 조금 어두워요. 어떤가요? 이렇게 둘이 나란히 놔두면 엄청 귀엽겠죠. 얘는 수형금으로 들어온 아이고요. 수형금이었는데 이렇게 프릴 수연이 떡하니 하나 가운데에 있는 거고, 얘는 프릴 수연으로 들어온 아이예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서 보면은 위에 얼굴이 똑같아요. <laughs> 똑같은데 얘는 그래도 물이 들어서 이쁜데 얘는 파랑파랑 했는데 자그마 요거는 포롱포롱 한 거는 애들이 키우느라고 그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요거는 물이 든 애는 다져지고 있는 상태고 얘는 크느라고 이렇게 파랑파랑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